주야로 묵상. 오늘은 야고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1장 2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본문 말씀을 읽어볼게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니까 신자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겪는 시험을 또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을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일단 이 야고보서의 배경을 우리가 어제 나누었었죠. 이 편지를 읽는 신자들은 그 자신의 믿음 때문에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그 어려움을 피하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괴롭고요. 그런데 야고보서는 그런 신자들을 향하여서 지금 위로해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 보통 누군가에게 위로를 할 때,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을 위로할 때는 보통 사람들이 하는 위로는 이런 거죠. 힘내, 잘 될 거야, 이런 표현들로 말하면서 그 어려움을 어려워하는 것을 당연시 여기는 그런 배경에서 이제 어떤 말을 해주거나 위로하잖아요. 그런데 야고보서는 현실의 어려움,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이 어려움, 또 그렇게 당하는 시험을요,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왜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시련이 그 믿음의 참됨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련이 있으면 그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럼 그때 그 믿음의 참됨은 드러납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 우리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 여기서 여러 가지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관계의 문제, 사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고통은 불가피하죠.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실제로 여기서 이제 이 본문이 말하는 이 시험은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르죠. 그래도 분명한 것은 기본적으로 이 땅에서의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인간은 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 겪는 시험을 일단 먼저 생각해야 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인생이 풀리고 잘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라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사람들은 예수님 믿으면 인생이 잘 풀리고 잘 될 겁니다. 사실 종교를 갖는 이유가 이거잖아요. 어떤 종교를 갖고 어떤 신을 섬기면 복 받을 겁니다 라는 게 하는 일이 다 잘 될 겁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이제 이해하는 건데, 아니요. 기독교는 그렇게 단순한 이해를 갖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믿음의 시련입니다. 그 믿음의 시련, 즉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그 믿음, 그 믿음은요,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요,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냥 단순히 그것이 그 믿음의 참됨을 드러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시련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할 때, 그렇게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는요, 온전해지는 거예요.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온전하다라고 할 때 이 표현은요, 하나님께 쓰는 표현이죠. 하나님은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더 온전해지는 거예요. 더 멋져지는 거예요. 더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죠. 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은 자로서 더욱 온전해지는 거죠. 이게 지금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기뻐할 이유 두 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그것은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 그 시련은요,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알맞는 시련을 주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 눈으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힘들어 보이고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의 믿음, 하나님이신 그 믿음은요, 우리가 지금 겪게 될 이 시험을요, 능히 이겨낼 수 있기에 하나님은 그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욱 온전해집니다. 그 믿음이 더욱 강해지는 거예요. 그 믿음의 참됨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는 믿음은 더욱 커지게 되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길 아주 분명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려움에 있습니까? 좀 여러분이 보기에는 잘 이겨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일을 결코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더 확증해야 돼요. 혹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하여 그 믿음이 발휘되지 못한다면요, 정말 다시 기회인 것이죠. 우리가 다시 이 믿음을 더욱 갖기를, 우리의 믿음이 더욱 회복해야 함을 분명히 아는 과정이 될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어려움이 결코 나쁜 것만 아니라는 것, 이 어려움이 마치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만한 근거는 하나도 없는 거죠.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의 현실을, 우리가 주어진 삶을 우리가 보기에 좀 어려워 보일지라도 우리 주님으로 더욱더 이겨내며 오직 믿음으로써 이 모든 과정들을 인내함으로 잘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시련을 지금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능히 이겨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의 참됨을 드러내고 또한 이 과정을 통하여서 더욱 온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예수님 닮아가며 더욱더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